네, 안녕하세요. 호이입니다. 오늘은 GTA3 그냥 해볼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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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그리고 저랑 마크 멀티 하실 분은, 하시고 싶은 분은 조건 있는데 서버 있으신 분만 댓글 적어주세요. 제가 생각해보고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 차가 없네.
You messing with the crew? I can get loser. Looking to get dusted?
아, 이거 나도 타고 와야 되는데.
Not my wheels.
Working girl, idiot.
Anyway, enough of that stuff. Let's have a little more dub.
진짜 뭐니?
Now, what you say is you saying, please, RS, more dub, please. No in between man and man. Let your love grow strong. K-Jah, up all night long. I'm the pacifier. And this is from Green Sleeves.
진짜 저랑 똑같은데요?
Welcome back to Jah. K-Jah. Time for some music now.
빨리 빨리. 차가 있으면 가지? 마크 멀티 하실 분은 마크 서버 있으신 분하고, 그리고 하려면 하는 그냥 정도는 가능하겠죠? 멀티 하실 분은 그냥 우리 유튜브 서버 하고 고맵으로 한번 해보세요. 고맵 뜨고 싶은 분 댓글에 적어주세요. 아니, 공지 따로 올려야 되네. 아, 고맵을 일단 마크 서버 있으신 분 댓글 적어주시고, 그리고 고맵 되고 싶은 분은 댓글 적어주세요. 먼저 서버에 있으신 분부터. 소리가 너무 큰 건가?
다시 안 들렸다면
Let no man trouble
마크 멀티 하고 싶은 사람은 서버 있는 사람 나오고, 마크 되고 싶은 사람은 먼저 서버 여는 사람이 먼저 나와야 구매를 할 수 있으니 그 나중에 공지 그거 영상 올려드릴게요. 아니면 다른 채널에 계시는 분 있으면 다른 채널에 고맵도 있고 만약 서버원이 있다 하면 같이 방송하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고 싶어요 저는. 저 통화나 그런, 저는 통화나 그런 거 못해요. 6시 그 정도는 할 수 있겠지만 6시부터는 할 수 있어요. 저는 통화를 6시부터 8시까지. 그 다음부터는 말을 못하죠. 렉이 아주 쩌네요. 이거 올리고 나서 또 마크 스크립트 올려볼 생각이 있습니다. 있습니다. 내가 그걸 올렸나 안 올렸나.
If you like checking out
저저저저저 아, 같이 봐. 그렇지. 안녕히 씨. 아씨. 아, 와. 저 이거 안 할게요. 그러면 원래 하던 거. 자, 블롱 저 이거. 아, 잠시만요. YouTube 갈게요. 이거 뭐야, 양띵이. 양띵 누님. <laughs> 제 유튜브가, 제 YouTube 여기 있네요. 제 YouTube 했나? 아, 했었네요. 아, 했었으면 다른 게 했으면 할 게 없네요. <laughs> 그냥 서바이벌 해보겠습니다.
아, 서바이벌 옛날 추억이 있죠. 다이아 캘라는데 그 밑에 용암 있어서 그냥 바로 죽은 적이 있죠. 솔로. 아이고. 저는 아프리카 방송은 안 하는데 그거 가입은 돼 있어요. 아프리카 채널이 있는데 한번 찾아보세요. 먼저 마크의 기초 나무 캐기. 그렇죠. 이나 그런 거 그냥 무명이든 그럼 마크 영상 찍는 분이 마크에지 스크립트나 그런 거 있으면 동족전쟁 그런 거 있으시면요. 그런 거 있으시면 한번 우리 영상 찍는 원래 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한 두세 명 정도 모여서 한번 막 종족전쟁 그런 거 화끈하게 해봤으면 완전 좋을 것 같은데 그럴 사람이 있으시면 좋겠어요. 영상 찍는 분 중에 그런 사람이 거의 없죠. 영상 찍는 분 한 명 아니면 두 명이라도 그 분의 고맵이라도 몇 명 데려와가지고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술래잡기. 술래잡기도 재밌겠는데. Smart moving. Too many 모드에 달리기가 있으니까 too many 하는데 대신 그걸 뭐나 그런 걸 꺼내면 반칙으로 하고 안 되고 다음부터는 그 사람 같이 못 찍는 걸로 하고 그렇게 하면 좋겠어요. 하고 싶은 사람 나오면 좋겠어요. 서버 여는 사람 말고 서버를 여는 사람도 필요하긴 하는데 요즘 깜깜무소식이죠. 아, 나 이거 있었지. 야, 나는 지트 정당하게 안 쓰고 하겠습니다.
전 여기서부터 뭔가 노래 때문에 저작권 걸리는 그런 게, 뭐니? 이건 누가 만든 것 같이. 그 서바이벌 참 오랜만에 하는데, 제가 마크, 아니, YouTube 채널 만들고 처음에 제가 마크 영상 올리려 했는데 그게 안 올려지는 거예요. 알고 보니 10분 이상 그런 거, 그 뭐저쩌고 있던데 해가지고 이번에 이제는 돼요. 그 아, 진짜. 시작부터 철. 전 눈이 밝아요. 아, 저는 0.10.0 안 써요. 뭐 울타디만 나왔지 뭐 별로 좋은 건 없으니까 0.9.5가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만약에, 아, 아니다. 짝그 방송 할 뿐. <laughs> 신들 전쟁도 할 테니 그럴 사람 구해요. 배터리가 없었어요. 어때 조합대. 이런 실수는 하면 안 되죠. 이거 아닌데. 저 철 굽지는 않고 돌이 필요하네. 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가 필요하네요. 하루를 여기 돌을 버리고 가겠습니다. 하루에 굽는 거. 그럼 여기에 나무 3개 버리고, 왜냐면 철 굽기 너무 귀찮아서 여기 철 6개를 버리고 여기 철을 그냥 꺼내겠습니다. 아, 방금 본 것 같은데 여기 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아, 그리고 아까 서버 하실 분은 참여를 못할 수가 있으니 그 서버에 운영자를 두는 것도 괜찮겠는데, 따따따따따. 왜 안 맞니? 오, 왜 진짜 안 맞아요? 카르거네. <laughs> 공신팔. 야, 왜 안 맞니? 렉 때문에 안 맞는 건가? 야? 이 꼬꼬대가? 이 닭을 쳐야 되나? 그 오랜만에 코코아님 돌아오셨던데? 목소리가 확 바뀌셨던데. 이게. 서로 죽이고 싶지만 렉 때문에 안 된다는 점.